PC방에서 막 서로 친추 파티 플레이가 안 되잖아. 안 되는 경우가 있지 않았습니까? 그때 해결 방법이 있는데 파티로 들어가서 파티 관리에서 파티 초대해서 여기에 떠요. 배틀넷 뭐 어쩌고저쩌고 그거 누르고, 예, 참가를 받으면 되더라고요. 예. 그것도 안 되면 뭐 내가 어떻게 해줄 수가 없다. <laughs> 빨리 와라 개복치. 오거라. 일단 상점 뭐 계속 신규가 생겼다는데 뭐가 생겼다는 거야? 뭐, 아, 어? 되게 신기하다. 가자. 뭐 하고 싶니? 지상전? 빠풀? 뭐라도 쳐줄래? 지상전 빠풀? 이거 한번 해볼까? 2대2 총격전. 그거 어딨지? 총격전. 가보자. 말이 없네. 말이 없으면 뭐 질 수 없지. 그거 아마도 총 줍는 모드인데
총격전. 적을 섬멸하거나 연장전 깃발을 차지하고 승리하라. 지역의 모든 물자를 확보했다.
한 대 맞음. 한 명 잡음.
이제 너에게 달렸다. 임무를 완수하도록. 10초. 가라. 목표를 확보해.
컷! 좋아!
계속 집중해. 실수하지 말고.
<laughs> 오.
승리다.
아, 근데 이게 주변에 총이 떨어져서 F로 먹는 거 되게 신박하긴 하다. 한 명 컷.
뭐야?
10초.
저 위에 있다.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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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2연승이다. 계속 압박해.
잠깐만, 마이크 풀어줄게. 오케이, 마이크 풀음.
아,
적에게 쓴맛을 보여줘라.
아, 죽었어. 아, 쓰나는 왜 나와가지고. 그 반대쪽으로 간다, 한 명. 반대쪽, 반대쪽. 뒤에, 뒤에. 아이고.
놈들이 제대로 덤비는군. 본때를 보여줘라.
아, 씨. 하필이면 먹은 게 쓰나여가지고, 씨. 쓰나 못 쓰는데, 씨. 저 쓰나 아니지? 설마 쓰나겠어. 뭐야, 이거. 아, 미친. 아, 씨. 아. 애들이 적응을 해버렸어.
10초.
어딨지? 아이고, 아깝다.
놈들이 방심했을 때 이걸 이용한다.
아, 내 도움이 안 되네, 지금.
적에게 쓴맛을 보여줘라.
아, 여기 있다면, 아이씨. 총 죽는데, 진짜. 왜 그러냐. 어. 아이고.
무기 들어. 아직 안 끝났다.
<laughs> 아니, 씨발. 장전 미친, 씨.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도 못해가지고, 지금. 아, 미친, 뭐야. 어, 나이스, 나이스.
놈들이 목숨 걸고 싸우겠다 하니 소원을 들어줘라.
아.
아, 처음에 권총으로 해서.
미친.
이동해서 적을 막아.
크레모? 뭐야, 이거. 아니, 무슨, 씨발, 이런 거밖에 없어, 씨.
클레이모 깔리고.
아, 총이 없어! 너 총 봄? 씨발, 총이 왜 없냐?
아래 있음, 아래 있음, 가운데.
10초. 모든 건 너에게 달렸다.
아유, 씨.
놈들이 방심했을 때 그걸 이용한다.
아니, 총이 왜 없어? <laughs> 돌겠네.
거기 있는 거 그거 모드님. 여기 총 진짜 없네.
어.
컷.
잡았어?
저 앞쪽에 한 명 있다.
오케이, 오케이.
계속 집중해. 실수하지 말고.
스나 좋다.
이번엔 우리 승리다.
아, 스나를 없어. 아, 스나는 못 쓰겠던데.
전대원 준비. 들어간다.
총이 없어, 미친. 크레모밖에 없어, 미친.
앞에 한 명 딸피. 바로 해보겠어.
한번 잡음.
저 크레이모스도 못 가겠는데? 저 돌았다 지금. 저기 앞에서 계속 돌아다니고 있는데. 저 총 찾고 있는 것 같은데. 저기 반대쪽 옆에 있다.
어디, 어디?
스나임, 스나임. 저거 여 위에.
목표를 확보해.
뭐야, 어디? 어이씨! 아우, 나 깜짝이야.
나이스.
2연승이다. 계속 압박해.
아, 한 번에 안 죽네?
저 무조건 그거 돼 있음. 유산탄.
아.
여기에서는.
승리까지 한 라운드다. 전대원 힘내라.
이 칼? 한번 컷.
와, 리볼버 찍었다. 컷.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의 승리다.
권총으로 맞았다.
다들 고생했다.
Good, good, good. 아, 쟤 총 없어, 총 없어, 총 없어. <laughs> 총이 없어, 쟤도. 아, 이거 불쌍하다.
이겼네. 아, 괜찮네, 생각보다. 한 판 더 하고 딴 거 해야겠다. <laughs> 카빈 왜 열렸지? 이거 <laughs> 스킨도 열리네?
저거 맵 많아져. 막 그 교회 같은 것도 있고.
이건 하나도 안 해봐가지고. 괜찮네. 처음에는 아, 저 총 줍는 목이더라 그러길래 <laughs> 말이 되나 했더니 괜찮네. 핑이 아, 찾았다. 화물선? 아까 전이랑 똑같네.
아트리움. 처음 보는 맵이네.
아트리움.
총격전.
야, 씨발 바로 앞에 있는데?
앞에 있는 총 님이 먹으세요.
적을 섬멸하거나 연장전 깃발을 차지하고 승리하라.
앞에 총이 어딨어?
아, 내가 저 바로 앞에 M13 내가 먹을게 그냥.
니가 먹어라.
지역의 모든 물자를 확보했다.
아이씨 병신아! 이걸 그렇게 던지면 쓰나? 아유 씨, 여기 극혐인데? 여기 왜 극혐임? 와, 대단하다. 아이고,
아예.
얼른 잊어버려.
왜 극혐인데?
할 일이 남아있다.
전보도 못하고 있으면 이게 뭐야? 근데 화염병 아까 못 던진 게 진짜 신의 한 수였다. 니가 먹어 그거.
저 앞에, 아, 저 옆에 있는 거 먹을게. 옆에도 있어.
씨발 이거 드라곤오프 아니냐? 아 씨발 좆됐다.
아, 하나 저 개딸핀데. 저 옆에도 오른쪽. 아, 왼쪽.
아오 너 씨발. 아, 왜 드라곤오프인데.
준비해. 다시 전투에 돌입한다.
씨발.
우와.
아, 오지네.
이제 시작한다.
아씨 또 드라곤오프네.
패든가.
아, 권총으로 싸운다 씨.
아씨. 내 쪽으로 뒤에 뒤에 뒤에. 아이고.
아이, 가네.
아니 이거 맵이 너무 극혐임. 아씨, 얘네들은 M16 어디서 먹는 거지? 아니 M7 어디서 먹는 거지?
M13 바로 앞에 있었어 아까. 그 앞쪽.
아 저거 바로 앞에 있는 거 방패냐? 씨발 설마?
아, 스나 하디르.
나 이거 어떡하라고. 아
다음 라운드로 넘어간다. 힘내라.
미친. 판 개극혐이네. 저기다 저기다.
아,
마무리해.
뒤에.
아오 씨바. 아
다음 라운드로 넘어간다. 힘내라.
미치겠네. 맵이 그지네. 뭐 벌써 매치 포인트야 씨.
매치 포인트다. 더는 양보할 수 없어.
아 왜 안 나가냐 씨.
빼빼.
아
아, 이렇게.
아니 저게 어떻게 교란 수류탄이야 미친. 아 진짜 어렵구나. 이 극혐이네 씨. <laughs> 내 교란 수류탄 아직 터지고 있는 거 봐. 극혐이네 씨.
전에 무슨 쑥맵 할 때도 교란 때문에 다 속았는데.